나는 왜 그동안 그렇게 말했을까? 그렇게 왜 대화했을까? 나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은요, 나를 이해하기보다는 타인을 먼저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은 왜 말을 저렇게 해? 아, 김 팀장님 왜 저래? 어, 이렇게요. 그러니까 타인은 왜 저래? 왜 저런 말을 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작 어, 나는 왜 이렇게 말할까? 나는 왜 이러지? 이렇게 스스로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나 자신도 모른 채 타인을 알려고 하는 거 굉장히 모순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자기 이해가 먼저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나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오늘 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미국의 정신의학자인 에릭 번은요, 사람의 마음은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드려볼게요. 똑같은 상황인데요. 어, 이 상황을 마주했을 때 사람마다 내가 지금 어떠한 마음 상태냐, 어떤 자아 상태냐에 따라서 생각과 행동과 말이 달라집니다. 그럼 이 사례를 듣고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지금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에요. 술에 잔뜩 취한 청년이 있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인사불성된 상태로 어, 몸을 가누지 못합니다. 자, 그랬을 때 첫 번째입니다. 아우, 저 사람 왜 이렇게 술을 저렇게 어? 퍼마신 거야? 아니, 벌써부터 젊어갖고 저러면 어떡하려고 그래? 저러다 다치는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나는 말하고 행동할 것 같다. 혹은 이러한 유사한 상황이 있었을 때 나는 이랬다. 어, 그러면 일 번에 해당이 되시는 겁니다. 자, 이 번. 어, 저 사람 술에 많이 취했네. 어, 주위에 파출소가 없나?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신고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반응으로 내가 하겠다 하시는 분은 이 번이고요. 자, 마지막 삼 번입니다. 그냥 그 모습을 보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시끄러워. <gasps> 뭐야, 뭐야. 그죠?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을, 자기 감정을 표현을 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시겠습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어떻게 사람들과 소통했는지, 어떻게 대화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미국의 정신의학자 에릭 번이 창시한 교류분석 심리학에 따르면 인간의 마음은 세 가지 자아 상태가 있어서 부모 자아 상태일 때, 부모 마음일 때는요, 내가 조금 상대방보다는 대화의 에너지가, 대화의 방향이 좀 수직적입니다. 그래서 마치 내가 부모처럼 이 사람을 좀 대화할 때 수직적으로 내려다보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저 사람 저거 왜 저래, 술 취해, 벌써부터 저러면, 어, 이런 식으로 이 사람하고 소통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어른자, 어른의 마음에서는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현실적인 대안을 찾게 돼요. 이런 식으로 소통하고 말하는 겁니다. 아이자아 상태에서는요, 그냥 내 본래의 감정, 내가 본래 느끼는 것들을 이렇게 드러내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부모자아 상태에서는, 부모 마음에서는 이 사람이 잘못됐다라는 사고방식을 갖고 이 사람을 비난하거나 통제하려고 하거나 혹은 때로는 좀 걱정도 하고 이제 이렇게 소통을 하는 방식인데요. 아이자아에서는요, 그냥 이 사람을 탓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이 상황이 짜증나, 어, 아우 시끄러, 그냥 이 상태로 표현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이 자아 상태는요, 나이하고는 무관합니다. 우리 물리적인 나이. 내가 뭐 사십 대라고 오십 대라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어른스러운 것도 아니고요. 나이가 어리다고 모두 애처럼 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거의 삼십, 사십 대, 사십, 오십 대가 됐는데도 아유, 나이 먹고 왜 이렇게 철이 없어, 철 좀 들어, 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나이가 어린 아이를 보고도 아우, 아이가 참 의젓하네요, 어른스럽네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자아 상태는 마음은요, 물리적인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어, 내가 그동안 우리 고객을 대할 때, 어, 내가 우리 동료나 상사를 대할 때, 혹은 우리 가족을 대할 때 어떤 자아 상태로 내가 대했지? 어떻게 말하고 소통했지? 이걸 지금 알아차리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자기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아 상태는요, 한 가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아까 그 상태에서 내가 일 번 부모자를 어, 골랐다 하시는 분도 계속 부모자는 아니에요. 어떨 때는 어른자로 하시고요. 어떨 때는요, 네, 아이자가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 가지 자아 상태에만 머무르지는 않고요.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자아 상태에 따라 네, 각각 성격이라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데요. 부모 자아 상태에서는 제가 이제 좀 기억하기 쉽게 네, 성격 캐릭터를 어, 캐릭터 이름으로 붙여봤습니다. 부모 자아에서는요, 화끈이 캐릭터와 포용이 캐릭터로 성격이 나갑니다.
그래서 화끈이 캐릭터는 뭔가 통제하려고 하고 강압하려고 하고 네, 비판, 질책 어, 이렇게 말과 행동이 나가는 그런 성격 유형이고요. 포용이는 똑같은 부모자지만 그게 좀 더 부드러운, 네, 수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포용이 성격으로 나갑니다. 어른자에서는 침착하게, 네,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말과 행동으로 성격이 나가고요. 아이자에서는 솔직히 캐릭터, 내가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고 드러내는 솔직히 캐릭터로 나갑니다. 성격이. 끄덕이는요, 아이자, 똑같이 아이자인데 느끼는 감정은 똑같은데 솔직히는 그걸 표현하고 드러냈다면 끄덕이는 그걸 좀 더 수긍하고 타협하고 맞춰주는 성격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 자아 상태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차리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 내가 이런 자아 상태구나. 내가 이런 캐릭터로 지금 소통하고 있구나. 이렇게 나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아, 저 사람은 지금 이러한 자아 상태고 이러한 캐릭터로 소통하고 있네. 타인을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